면역력이 떨어져 있으면 피곤하거든요. 비염이 있거나 천식이 있거나 아토피가 있거나 머리카락이 가늘고 많이 빠지고 탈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단백질 섭취, 소화도 좋게 해줘, 손톱 이런 게 좋아지면서 간에도 좋으면서 피를 맑게 하고 훨씬 덜 피곤해요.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거 외에 탈모에 효과가 좋아요. 가장 값이 싸면서 최고의 면역 증강제. 안녕하세요, 진약사입니다. 저희 진약사몰 제품 중에서 베타글루칸 이야기를 오늘 해드리려고 해요. 베타글루칸 이거 제가 지금 여기 사람들 리뷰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 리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또 홈페이지에 이렇게 리뷰를 올리는 것도 저희가 유심히 잘 보지만 또 직접 방문하시는 분들, 전화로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하시는 한마디 한마디도 저희가 굉장히 소중하게 경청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연구하고 여기까지 온 모든 그 기초 바탕이요, 항상 환자들의 반응이었어요. 언제나 저는 동네 조그만 약국을 했을 때도 제약회사에서 나온 제품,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서 연구한 것들, 그런 거를 항상 약국에서 적용을 해보고 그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또 새로운 길을 찾고 의문을 달고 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정말 이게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저희 제품들 중에서 단연코 이 베타글루칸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든 게, 이미 제가 제품에서 소개해드리고 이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에 대해서 말씀드린 그런 모든 효과가요, 이 리뷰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물론 제가 이미 피드백을 받아서 그걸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긴 했는데, 또 다른 분들이 동일한 내용의 생생한 이런 그 리뷰를 해주셨을 때 제가 어떻겠어요, 여러분? 신바람이 나는 거죠. 베타글루칸은요, 가장 안전하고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값이 싸면서 최고의 그 면역 증강제라고 보시면 돼요. 면역 증강제, 면역 증강제. 면역을 증강한다고 하면 자칫하면 이 몸에 독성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베타글루칸은요, 식이섬유의 일종이에요. 식이섬유가 뭐예요? 여러분 그 고구마 같은 거 먹으면 안에 심지 같은 거 들어있잖아요. 야채, 채소, 뭐 미에로파이버 이런 거 아시잖아요. 그게 식이섬유 들어있어서 뭐 식이섬유 하면은 장에 들어가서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배설을 촉진하고 또 뭐 먹은 기름기나 이런 당이나 이런 거를 좀 붙잡고 있어서 빠르게 흡수되는 것을 좀 막아주고 배설을 촉진해주고 뭐 피를 맑게 하고 뭐 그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이 식이섬유의 일종인데요. 이게 베타 결합, 화학적으로 베타 결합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이게 면역력을 좋게 해주는 그 기전이요, 우리 몸속에 있는 NK세포라고 하는 백혈구의 일종을요, 활성화를 시키는 거예요. 활성도를 높여요.
그러니까 어떤 뭐 새로운 화학작용을 통해 가지고 면역력이 올라가게끔 하는 게 아니고요. 본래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돕는 거예요. 이 NK세포가 natural killer cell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면역학 제가 배울 때 굉장히 중요하게 뭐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서 열심히 외웠던 그 부분이거든요. Natural killer cell. 우리 몸에 있는 뭐 몸에서 생기는 암세포 같은 거를 이렇게 살상을 시키는 거예요. 죽여버리는 그런 굉장히 유익한 면역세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natural killer cell을 활성화시켜서 이게 사이토카인, 케모카인이라고 하는 그런 좋은 면역 물질을 많이 분비하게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직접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거는요. 이제 뭐 정말 비염이 있거나 천식이 있거나 뭐 아토피가 있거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바로 이제 그 비염이나 코막힘, 뭐 이렇게 아토피 이런 게 개선되는 느낌을 받는 것은 물론이고요. 그냥 평범한 나는 아토피 없어, 나는 비염 없어, 나는 코 안 막히는데 이런 사람들이 먹었을 때는 생체 활력이 생겨요. 면역력이 올라갔다라는 게 제가 참, 아, 이게 신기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자기가 느낄 때 훨씬 덜 피곤해요. 사람이 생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면역이 이게 중요한 거구나. 면역력이 떨어져 있으면 사람이 언제나 피곤하거든요. 피곤하고 축 처져 있고 늘어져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겉으로 그냥 자기만 근육만 늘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 몸속에 있는 면역세포까지 다 늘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베타글루칸이 자연 상태에서는 어디 많이 들었느냐? 여러분 약용 버섯 아시죠? 무슨 이렇게 영지버섯이나 무슨 유명한 버섯들 있잖아요. 그런 버섯, 뭐 러시아에서 나는 무슨 버섯, 제가 이제 그게 별로 쓰임새가 별로 없다라는 걸 알고 지금 이름도 다 잊어버렸는데, 그런 굉장히 값비싼 그 버섯이 왜 뭐 항암 효과가 있고 뭐 그런 거 있어가지고 뭐 한 달분 몇백만 원씩 막 팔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그 버섯이 갖는 면역력의 정체가요, 이 베타글루칸이에요. 효모나 아니면 버섯, 곡류 이런 것들의 그 안에 좀 많이 들어있는데요. 자연 상태에 있는 그 베타글루칸은 분자량이 굉장히 커요. 덩어리가 크다는 거예요. 덩어리가 크니까 이게 또 식이섬유라고 했잖아요. 식이섬유의 일종이니까, 그 분자량이 큰 식이섬유의 일종이니까 우리 몸에 흡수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서 비싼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값싸게 굉장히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이 생겼잖아요. 그게 효모 배양이 있었고, 최근에는 이제 비교적 더 최근에는 세균 배양 기술이 생긴 거예요. 효모 배양 기술이 생겼을 때만 해도 상당히 좋았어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베타글루칸 종류가 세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효모 베타글루칸이에요.
이 효모 베타글루칸이 그래서 제 제품 베타글루칸 중에 제일 싼데요. 이거를 드셔도 좋아요. 이것은 효모를 배양해 가지고 만든 거라 하여튼 이렇게 자연 상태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쓸 수가 있고요. 이 베타글루칸은 효모를 배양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것 외에 이게 탈모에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가늘고 많이 빠지고 탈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머리카락 영양제로 효모 베타글루칸을 쓸 수가 있어요. 이거를 쓰면 머리카락, 손톱 이런 게 좋아지면서 또 소화 기능이 낮은 사람들 이게 소화 효소 작용도 해주거든요. 그러면서 면역력도 좋게 해주는 작용이 있는 거죠. 효모 베타글루칸은 한 번에 하루에 한 3개씩, 4개씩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이게 통에 적혀 있는 것보다 제가 지금 조금 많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많이 먹어도 해가 없거든요. 단 이게 효모가 들어있기 때문에요. 이게 단백질 성분이기도 하잖아요. 단백질이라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몸에 좋지만 통풍이라는 질병이 있어요. 통풍 들어보셨어요? 이게 관절염의 일종인데 이 통풍 질환이 있는 분들은 효모 베타글루칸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분들은 단백질을 먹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효모 베타글루칸을 먹었을 때 단백질 섭취, 뭐 소화도 좋게 해줘, 머리카락, 손톱 영양제이기도 하면서 또 간에도 좋으면서 이게 면역력도 증강시켜준다. 뭐 셀 수 없이 이렇게 많은데 통풍 환자들은 효모 베타글루칸은 먹을 수가 없다. 그 얘기 오늘 드리고요. 세균 배양 베타글루칸이 저한테 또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열어보면은 하나 꺼내보면요. 아이고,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포로 돼 있어요. 굉장히 맛있어요. 입에 넣으면 그냥 맨입에 먹을 수 있을 만큼 이렇게 깨끗하게 입안에 녹으면서요, 시원한 맛이 나요. 시원하고 살짝 달콤한 맛이 나거든요. 애들도 먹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 중에서 면역력이 약해가지고 맨날 중이염 오고, 제가 소아과 밑에 약국 할 때 한 달에 한 20일 이상을 중이염 약을 항상 먹는 아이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아이들, 비염이나 아토피나 코맹맹이 소리 하는 아이들, 어른도 먹어도 되지만 하여튼 아이들 먹이기에 굉장히 좋아요. 맛이 좋아갖고 요거를 아이들은 하루 한 포, 어른들은 제가 두 포 먹을 것을 권해요. 요게 이제 세균 배양 베타글루칸이고요. 세균 배양 베타글루칸이 조금 저렴하게 나온 게 요 분말보다 조금 더 경제적으로 나온 게 요 캡슐로 된 베타글루칸이거든요. 요 둘 다가 세균 배양 베타글루칸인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효모 배양 베타글루칸보다 조금 더 분자량이 작아요. 자연 상태의 베타글루칸은 분자량이 커서 흡수가 잘 안 된다 그랬죠. 근데 이게 효모 배양 베타글루칸은 분자량이 좀 작은데요. 세균 배양 베타글루칸은 조금 더 작아요. 그래서 훨씬 흡수율이 높고, 얘는 면역 기능을 좋게 해주는 거 외에 통풍 환자들도 먹을 수가 있고요. 간 기능도 좋게 하는데 콜레스테롤 수치에 도움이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게 제가 아까 식이섬유의 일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꼭 식이섬유가 주는 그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몸속에 너무 많이 축적이 돼가지고 일종의 노폐물이 된 사람들, 이 베타글루칸 복용만으로 콜레스테롤 수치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게, 이게 식약처에서도 그 표기를 허가를 해줬을 정도로 콜레스테롤 개선에 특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이게 구내염이 많이 생긴다는 사람들도 굉장히 효과가 좋다 그러고, 감기 안 걸려요. 코를 킁킁거리는 게 없어졌어요. 재채기, 콧물 이런 거 좋아졌다고 하시고, 피로감 이런 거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 목구멍에 항상 뭐가 걸린 것 같았는데 그런 거 많이 없어졌다. 하여튼 가려움증, 피부 가려움증 이런 것도 없어졌다. 이런 분들 많이 있어요. 이게 베타글루칸, 이게 효모 베타글루칸이나 이런 거는 제가 아까 소화 효소의 작용도 한다 그랬잖아요. 이 효모 베타글루칸은 씹어 먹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씹어서 먹으면 소화가 잘 돼가지고요, 편식하는 아이들한테 밥을 잘 먹게 해주는 그런 작용도 있어요. 이게 제가 아까 머리카락 굵게 해주는 부수적인 아주 대단한 작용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여튼 손톱도 튼튼해지고 그런 게 있어요. 이 베타글루칸이 하여튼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NK세포를 활성화해가지고 사이토카인, 케모카인 이런 거 좋은 면역 물질을 많이 분비하게 해주고, 그래가지고 면역력을 좋게 하면서 생기도 올려주고 이렇게 하여튼 세균 배양 베타글루칸 같은 경우에는 콜레스테롤 수치에까지 도움이 되고, 이게 간 기능 개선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런 여러 가지 얘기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이게 후기를 보았을 때요, 사람들이 비타민 C랑 베타글루칸을 먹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제 제품 one day multipack 해가지고 B 마그네슘 오메가3 이렇게 한 포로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B 따로, 마그네슘 따로, 오메가3 따로 이렇게 먹을 수도 있는데, 요걸 한 포에 들어있는 걸로 드실 수도 있고요. 그거 하나에다가 베타글루칸 이렇게 같이 먹어도 좋은데, 여기 후기에는 사람들이 비타민 C 굉장히 저렴하잖아요. 비타민 C랑 베타글루칸을 먹었는데 너무 좋다. 비타민 C를 하루 고용량을 보통 하신다고 하거든요. 비타민 C megadose 고용량은 보통 하루에 최소한 6000ml를 먹는 거를 말해요. 저는 8000ml나 10,000ml까지 권하는데요. 참고로 저는 한 16,000ml 정도를 하루에 먹고 있어요. 비타민 C를.
이 비타민C를 하여튼 여러분 먹을 수 있는 만큼 최대로 많이 드시고요. 전혀 위장병 생기지 않거든요. 오히려 비타민C로 위장병을 치료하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처음에 약간 속이 거북하거나 아프다고 느꼈던 분들도 적응 반응이라는 거 이해하시고, 그것 때문에 위장이 잘못되지 않는다라는 거 이해하시고, 또 비타민C 고용량이랑 베타글루칸을 요 캡슐로 된 거나 분말로 된 거는 하루에 2개 내지는 심한 분들은 4개까지도 먹을 수 있어요. 4개 먹으려면 아무래도 캡슐이 더 낫겠죠? 이 캡슐, 근데 이 캡슐은요, 자꾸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또 생각이 나서 말씀드리는데, 캡슐은 삼킬 때 약간 그 콤콤한 냄새 같은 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막 예민하셔가지고 이 제품 잘못된 거 아니냐, 이거 상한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전혀 아니고요. 이게 그 캡슐에다가 충진을 할 때 이게 가루가 분말이 고와가지고 잘 들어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걸 잘 들어가게 하려고 어떤 그 쌀겨 가루 같은 것을 넣는데요. 거기서 독특한 약간 그 오래된 곡물 같은 데서 나는 냄새가 날 수가 있는데 전혀 오래된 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 이해하시고, 하여튼 요 제품은 특이한 취가 있다는 거, 냄새가 있다는 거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전혀 이상한 거 아닙니다. 하여튼 베타글루칸이랑 비타민C랑 같이 고용량으로 먹었을 때 좋더라. 베타글루칸은 하루 복용량 2알까지지만 이게 좀 심한 사람들은 4알까지 추가할 수 있다. 어린 애들은 베타글루칸 포로 된 거를 하루에 2포, 어른들도 2포 먹지만 아이들은 2포 먹으면 메가도스가 되겠죠. 그렇게 먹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여름에 에어컨 바람 뭐 또 굉장히 더우니까 체력 소모가 크잖아요. 이럴 때 또 이 베타글루칸이 여러분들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보조 역할을 감당해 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